안녕!
안녕.
안녕. 오늘 먹을 거는 응급실 국물 떡볶이 부상 맛이랑 뿌링클이랑 치즈볼 추가했고요. 그리고 잘못 시킨 중국 당면 삶아와서 여기 넣을게요. 다 퍼졌어. 치킨이 너무 늦게 와서. 저희는 제일 안 매운 부상맛 시켰는데 진짜 안 매운 것 같아요. 엽기 떡볶이 착한 맛이 더 매운 것 같아요. 그러면 치맥이니까 맥주를 따라 볼게요. 드세요. 맥주랑 치킨이랑 먹어볼게요. 날개를 가장 좋아해요. 서경상님이 오늘 치킨 먹어달라고 했는데 보고 계신가요? <laughs> 저는 치킨 중에서 뿌링클이 제일 좋아해요. 근데 요거트 소스 친구들이 싫어한대요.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? 이게 얼마나 맛있는데. <laughs> 그냥 먹으세요. 편하게 먹으세요. 치즈볼. 맛있어. 앙기모띠. <laughs> 이 소리는 예지가 맛있을 때 하는 소리입니다. 여기 만두도 들어있네. 여기는 메추리알 추가 안 해도 만두랑 메추리알이랑 어묵도 들어있어요. 이번에는 주먹밥은 먹어볼게요. 응? 왜 소시지인 줄 알았는데 고구마 떡이었어. 응급실 떡볶이는 이렇게 수제비도 들어있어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당면.
이 두 조합. 원래 저는 맥주보다 소주를 더 좋아해요. 근데 친구가 피츠랑 좋은데랑 1대1로 타줬는데 그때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때부터 맥주를 먹기 시작했어요. 오늘 파자마 컨셉 어때요? 응급실 떡볶이에 수제비 맛있어. 것 같아. 모두가 엽떡보다 응급실 떡볶이가 맛있대요, 여러분. 근데 다음에는 부상맛 윗단계 시켜보자. 소시지인 줄 알았는데 고구마떡인 것 같아. 나 고구마떡보다 소시지가 더 좋은데. 근데 진짜 맥주 먹으니까 볼이 빨간 건지 지금 여기 촬영해서 더운 건지 모르겠어. 근데 나는 술 먹어도 얼굴 잘 안 빨개지는데? 더워서 그런 거예요, 여러분. 엽떡이랑 응급실 떡볶이랑 차이점은 일단 국물 떡볶이라는 점이랑, 그리고 응급실 떡볶이가 엽기 떡볶이보다 좀 달아요. 떡 굵기도 다르고 친구가 말하는데 소스가 더 잘 배이는 것 같아요. 원래 국물 떡볶이는 소스 잘 안 배어있는데 이건 잘 배어있는 것 같아요. 좋은 점이 만두랑 이런 게 다 추가하지 않아도 다 들어있다는 점? 저는 인스타 라이브 키러 갈게요. 또 까먹고 바보같이 못 돌아올 수도 있으니까 미리 인사할게요. <laughs> 안녕!